아, 모르겠어.
어디 갔어, 이 양반.
그냥 다, <laughs> 다섯 명을 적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냥? 네, 알았어.
예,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하, 아유, 느려, 씨. 아우, 왜 이렇게 느려?
아니에요. 지금 다 확인된 거니까요. 지금 받으시는 분들은.
예. 잠깐만. 메모장. 와, 이거 컴퓨터 왜 이러지? 이럴 리가 없는데. 자, 일단, 홀수는 내가, 홀수 다 지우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다. 이렇게. 쭉 복사해서. 허신님. 개인 채팅방이 안 나와, 왜, 씨.
음, 그냥 여기 그 단체 채팅에다 주셔도 돼요.
예. 자. 어, 뭐야, 엄한 사람. 핫. 핫. 이건가? 이건가? 안 나와. 뭐야, 씨. <laughs> 가기가 싫은가 보다. 잠깐만. 그래서 메뉴 있나? 아, 메뉴 있, 어, 여기 있다. 영어라서 메뉴 계시구나. 이렇게.
어, 잠시만요.
보세요. 네, 네 분. 이제 남마님 아이디는 공공재. 뭐 공공재야, 씨. <laughs> 내가 뭐 뽑아먹고 있다고. <laughs> 여하튼 뭐 한 내일쯤 해서 제가 은행 가서 돈 넣고요. 그 다음에 아마 내일쯤 아마 도우미님이 확인해서 해주시겠죠? 네. 문상, 문상 이렇게 막, 문상 주면은 다 딴 데 가서 막 이렇게 현금 과금질하고 막 이렇게, 어? 모바일 게임 막 쓰고 막 이러는데.
저도 지금 남, 남마님 그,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떡해요?
다음부터 이벤트 할 때는 그렇게 바로 지피 충전이 되도록.
예. 예. 이렇게 하면은, 또, 그러니까.
아니, 판마해야지. 다른 데다 한단 말이야, 이 사람. <laughs>
별로 안 좋아하겠지만 어쩔 수 없어.
뭔 상관이야, 우리 졌는데.
<laughs> 그치?
뭔 상관이야.
그치. 우리가 주는 건데 뭐.
<laughs>
뭐 어때? 어?
아, 근데 오히려 김군이다님 같은 경우는 예, 해외 사시니까 오히려 문상 말고 문상을 주면은 못 쓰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치. 해외 사시는 분들. 예. 그리고 여러분, 문상으로 주면 오천오백 원이라고. 아니, 문상으로 주면 오천오백 원이 안 된다고. <laughs> 오백 원 더 준다고. <laughs> 그러니까 무통장으로 하면 오백 원 더 준대.
그러니까 맞아 맞아.
<laughs> 충전에 오백 원이 더 되는데 얼마나 좋아. 이득이다. 그러니까.
아, 거기에 지금 충전, 강제 충전해드리면 대박부도 드리네?
어. 그렇지. 그러니까 무, 그러니까 문상으로 해도 똑같긴 해.
오.
근데 어쨌든 대박부가 상품 이게 쿠폰이 나오니까 좋다니까. 나쁘지 않아. 도우미들이 좀 귀찮을 뿐이지.
그렇죠.
<laughs> 그렇지.
아, 그러면은 저거 뭐야, 찔러님한테 조금 궁금한 게 있었어요. 저는 맘마님이랑 이제 찔러님이 인터뷰를 안 했는데 이 그, 그 스크린샷 그 이벤트 그, 그 포스터 있잖아요.
예, 말하세요. 음.
요거에 대해서 게, 굉장히 이야기 많으시더라고. 막 다른 분들이 자기 왜 이렇게 작게 그렸냐고.
아, 자기 그래.
<laughs>
그래!
어.
더신가 몬스터질이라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런 얘기 많아서
<laughs> 가라, 가라, 포켓몬! 이러면서. <laughs> 제가 작아요.
전체적인 어, 컨, 컨셉 같은 거 이런 거를 한번 찔러님이 이야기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원래 단체 컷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 <laughs> 어려워.
아, 그치. 그렇긴 한데, 어, 또 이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제 그리신 거니까 한번 스크린샷 그 포스터를 한번 보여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보, 보여드리고 있어요. 지금, 예, 네, 말해서.
더신님이, 아, 더신님에게.
아, 나도 이렇게,
아니 무슨 내가 왜 하자는
그렇지, 그렇지. 이게 원흉이 있었어.
<laughs>
아니, 나도 조금 그런 게 더신님이 나를 싫어하는 게 지금 느껴진다고.
아니야.
보면은 지금 화면을 딱 보면 여러분들 보이시겠지만 다른 분들 다 다딱다딱 붙어있는데 나만 떨어져 있는 거 보이죠?
아 내가 무슨 아니 봐봐. 아, 내가 이걸 어떻게 디, 디테일하게 이렇게 그려달라고 내가 어떻게 얘기해.
이,
난, 나는 그런 머리가 안 돼.
이게 말이요.
아니 나는
이게 말이야. 더신님은 유희왕과는 좀 다른 뭔가 originality 있는 막 그런 스타일로 좀 그려주셨단 말이지. 어?
아니 나는 그런 머리가 안 된다니까.
어.
이렇게 배치를 할 만큼 무슨 구도를 잡고 이럴 머리가 안 돼요 저는.
아니야. 기획서로 작성했을 거야. <laughs> 본 기획서는
아 진짜 어, 찔러님이 한번 요거 포스터 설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laughs> 예. 아, 지금 그러니까 해명을 부탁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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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명이 아니라 진짜 궁금해서 그래.
<laughs> 어, 예.
이 이야기를 제가 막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그런 이야기를.
예. 아, 난 좋았어. 근데 나 생각보다 얼굴이, 이거, 난 그래도 더신 얼굴만큼은 돼서 다행이었어. <laughs> 어.
<laughs> 아니 그게 아,
열받, 열받은 거예요?
예, 아 아닙니다.
예.
<laughs> 찔러님의 이야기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어. 후아 형님은 더신님 눈만 한다, 진짜.
<laughs> 음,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laughs> 예.
찔러님이 이제 이야기해 주실 것 같아요.
그렇지, 이제 드립 나온다. 분명히 네가 시켰다 그럴 거야.
<laughs>
<laughs>
아, 사실 나 시키지 않았어.
고민한다. <laughs> 채팅이 안 나와.
아 솔직히 말한다고 솔직히 얘기해야지.
더신, 더신님께서 나왔어. 주어 나왔어.
아니야, 아니야, 진짜 저건 아니야.
<laughs> 예.
내가 지켜본다. 나 계속 채팅창만 보고 있어.
지켜본다. 각자 해당되는 캐릭터를 적어주셨는데, 어.
아, 예, 예, 그렇죠. 그거 이제 최초에 저희가 이벤트 기획할 때 이제 한 분 한 분씩 그 이모티콘식으로 이렇게 만들었으니까요.
네.
더신님이 유효한 캐릭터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쵸.
그렇죠.
예, 그렇지. 아, 유이가 몬스터를 소환하니까 라는 컨셉으로 했나 보네. 어, 그렇지, 그렇지.
아, 그, 예, 그러시네요.
아, 나 처음에 그런 느낌이었어.
그러니까 저도 그런 느낌이었는데.
어. 그래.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유희왕을 아시는 분이라면 알겠지만, 더신님도 알겠지만, 듀얼 디스크에 깔려있는 애들은 처음에 쉽게 소환할 수 있는 잡몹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laughs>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건 엑스트라 덱에 있는 몬스터기 때문에 더 크게 그린 거란 말이야. <laughs> 이걸 알고도 그냥 뒀다는 건, 어? 이 지금 나머지 손골파님, 나가초님, 뽀로로쌤님, 뭐, 어? 찔러, 에, 아, 본인도 지금, 어? 셀프 디스 한 거라고. 근데 모르고 이렇게 그려준 거라고 내가 봤을 때, 어? <laughs> 본인이 유희왕 시점에서 자꾸 몬스터라고, 자꾸 몬스터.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러고 보니까 찔러님도 여기 있구나.
그러니까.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거기다가 지금 찔러님이 뭐라고 하잖아. 일단 나를 제일 구석으로 자꾸 보내달라고 지금 더신님이 꼭 부탁을 했대.
아, 진짜? 봐봐.
아니야, <laughs> 무슨 소리야.
어.
야, 야, 이씨, 좀 말 똑바로 해야지.
아.
아, 찔러님 진짜 이거 알잖아.
아, 그러니까 그렇네. 이게, 아, 제모, 재미있는 싱크로 몬스터네.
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 거리감이 느껴진다니까, 나한테.
<laughs> 아, 거리가, 아, 원래 싱크로 몬스터는 그래. 어? 필드에 자기 레벨이랑 똑, 똑 맞지 않으면 소환도 못해.
아, 제가 이거 말씀드리면 재민님 같은 경우는 이게 판마 캐릭터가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재민님 거는 따로 스크린샷까지 그 뭐야 방송에 쓰시는 거 그거를 제가 복사해가지고 이미지까지 보내드린 거예요.
아, 어. 이게 처음에, 예, 채, 처음에 내가 밥한끼님한테 일러스트 의뢰할 때 재민이를 갖다 저 컨셉으로 <laughs> 잡았거든.
그래서 그런 적이 진짜 없었어.
소울이터 사신.
아,
그래서 이제 저거, 저게 됐는데 재민이도 마음에 들어하고 <laughs> 그래서 뭐 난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재민님 오해 안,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진짜 저는 재민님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목소리가 좋다고 항상 칭찬을 하잖아요, 제가.
어, 어.
음. 재민님?
대단.
네?
<laughs> 재민님?
<laughs> 서먹,
뭐라고요?
<laughs>
서먹한데?
아, 잠깐만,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나 잘 못 들은 것 같은데?
아니야, 진짜로 저는 그런 거로 하지 않았어.
이렇게, 아, 목소리가, 네 목소리 좋다고. 목소리가 좋아서 위협이 될 것 같아서 구석으로 치워버렸대.
브이에스 구도로 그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어, 인정했다.
<laughs> 그런, 야, 이씨, 갑자기, 아니, 갑자기 그런 소리 왜 하는 거야?
인정했다. 인정했다. <laughs> 팀원이 확정되지 않아서 그럴 수 없었음. 아, 그쵸, 그쵸. 어, 벽, 벽으로 갈라서, 어, 그렇지.
그렇죠. 이게 조금 어려운 면이 있었죠. 여러 가지 뭐 포스터 작업도 그렇고 팀 추천도 마찬가지였는데,
어. 그렇죠. 빨리 진행이 안 된 것도 있었고, 네, 그런 게 있지.
저, 어, 어차피 이렇게 좀 사람들이 인원이 모이다 보면은 일단은 시간적인 문제가 가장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어, 그 점은 조금 고려를 해서 저희가 이제 진행하는 거고, 오늘도 뭐 마찬가지지만 개인적인 사정이 있으면은 어차피 현실이 가장 중요한 거니까요.
그렇지, 그렇지. 음,
뭐 대타 인원분들이 오셔가지고 검눈의 왕님이랑 또 김밀라님도 오셔서 자리를 빛내주고요. 어, 이왕이 이렇게 된 거 어떻게 보면은 재밌게 잘 풀려간 것 같아요.
음,
좀 아쉬운 거는 뽀로쌤님이랑 나가초님이 여기 세트로 딱 그렸단 말이야.
그쵸.
근데 두 분 다 못 오셔가지고 금발라님이랑 그게 좀 안타까웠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게 조금 안타까웠죠.
어, 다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상황이 있어가지고.
네,
음, 그래도 초기님도 오시고 다른 분들이 또 오셔서 자리를 빛내주셔가지고 아, 이렇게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음.
찔러님 또 뭐 다른 거 또 하고 싶은 말씀 없으신가요? 어, 뭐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말씀 많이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외박에, 어, 예. 채, 예, 채팅해주세요. 그리고 외박의 판마 방송을 시청한 사람들을 안 말리는 사람들. 난 처음에 말렸었어. 그래서 쫓아내려고 일부러 군대도 소, 소리도 치고 이러는데 보는 걸 어떡해.
아, 저도 말렸습니다. 음. 음.
어?
아니 재밌으면 아 본인들이 재미가 있고 흥미가 있으니까 보는 거죠.
어, 그렇죠. 그렇죠. 레비실드는 종영. <laughs> 왔다! 청문회! 청문회! 청문회 왔다. 청문회라니.
어. 자, 일단 기가스 프로젝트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곧 삼 부가, 오, 삼 부.
오.
그럼 백 부까지 있는데 지금 이제 삼 퍼센트 끝난 건가요?
<laughs> 아, 근데 점점 진짜 스케일이 커져가지고 요즘에 그 되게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백 부작. 대하 드라마. 기가스 프로젝트.
음.
그렇지. 합체할 때 볼트 하나하나 합치는 것까지 다 보여줬으면 좋겠다. <laughs> 마지막 전투를 따로 그리려고요.
아, 그, 그 잘 나가는 웹툰 그 분량 늘리기 위해서 그 합체하는 거 따로 컷 탁 탁 탁 탁 탁 이렇게 드리는 거?
어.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복붙 하면 되는 거야. 매번, 매번 복사 컷. <laughs> 한국판 원스피. 아, 원피스. 원스피? <laughs> 한국의 오다 찔러. <laughs>
근데 기가스 프로젝트 누가 악당이에요? <laughs> 근데 보는 관점마다 좀 다르지 않나?
누가 악당이에요.
어차피 서로 진영의 그 스토리를 다 이야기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지. 누, 그러니까 악이라는 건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그럼요. 악이라는 건 상, 상대적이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보-, 보시면서 그냥 개인적으로 음, 그런 거는 본인이 추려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누가 악당이지. <laughs> 음. 그쵸, 그쵸.
음, 그렇죠.
작가 둥절. <laughs> 찔러님이 악당입니다. 펜대를 마구 휘두르시죠. <laughs> 재밌어. 기가스는 처음에 나왔을 때 제가 판마방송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기가스 프로젝트가 나와가지고 막 그거 기가스 프로젝트 제목을 판마 백그라운드로 만들어서 막 홍보하고 그랬었어요. 그게 벌써 이 년 전인데 오, 연재가
음,
대단해요. 시작의 소녀 떡밥은 어떻게 됐나요? 그게 알파 아닌가요?
응, 그게 알파가 됐지.
음, 그렇죠.
그게 알파가 됐죠.
응.
노른이르 강님이 어.
이, 이 사람들 책을 다 안 보는구만 이거.
아이,
<laughs>
잘 볼 것 같아가지고 걸러낸 것 같은데?
길대니까 길대니까. 어.
이거 판마카드 봐야지.
그래 그래.
아예 안 보고 얘기하면 어떡해.
아, 그래. 터미네이터도 그게 마지막에 이렇게 I'll be back 하는 장면밖에 기억 안 나잖아. 그게 아, 아줌마가 총을 무슨 레밍턴을 썼는지 기관총을 썼는지 다 기억하는 사람도 없는데. <laughs> 이분들 스포한다. 아직까지 안 봤으면 끝까지 안 본다는 거야. 여러분 식스센스 안 봤어요? 브루스 윌리스가 귀신이에요. 안 볼 거잖아.
<laughs> 아니 그런 거 얘기해.
<laughs> 봤어?
재밌.
<laughs> 안 볼 거면서 평생 안 볼 거면서 지금까지 안 봤으면 안 보는 거야. 어?
그렇지.
어?
어?
맞아요. 근데 그 말은 맞는 것 같아.
어, 남만이가 식스센스 얘기해서 나 다운받아야겠다.
그래. 그래, 봐봐.
진짜 재밌어요.
알고 보면 얼마나 재밌는데.
알고 보면 재밌게 읽고 있-
<laughs> 그래, 알고 보면 재밌다니까?
아, 알고 봐도 재밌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건. 알고 봐도 재밌어요.
여하튼 스토리가 너무 복잡해져서 저도 참 죄송스럽습니다. 근데 전 이런 설정 노름이 재밌어서 이런 좀 디테일? 이런 거 좋죠. 딜런이랑 캐릭터를 끌어올린 것도 좋았고.
개인적으로 되게 전체적인 스토리 설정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하신 것 같아가지고 재밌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읽으면서.
그렇죠. 나라라 찔러는 어떻게 됐지? <laughs> 레비실드 리메이크해서 색칠도 하고 그랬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레비 부자가 갑자기 생이별을 하게 돼서 해류에 말려가지고, 어? 어? 레비가, 어? 인어의 섬에 떨어져서, 어? 인어와의 러브스토리야, 어? 인어가 결국에 죽으면서, 어? 마지막 인어의 눈물 흘리면서, 어? 그걸로 통해서 아버지랑 상경하게 되는, 응?
음.
그런 식으로, 어? 여러가지, 어? 니모를 찾아서처럼, 어? 그렇잖아. <laughs> 레비 부자의 모험은 계속 그리겠습니다. 음, 저, 아, 그.
네, 정서 기사님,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고생하셨어요.
들어가세요.
편안한 밤 되세요.
사실 리모랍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전 아직 안 끝났죠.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아, 여튼 이 짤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정말 잘 그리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쵸. 어, 왜, 왜, 왜 좋겠어?
<laughs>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laughs> 왜 좋겠어?
저는 어, 찔러님 그 웹툰도 아주, 아, 앞으로도 계속 연재하실 때마다 아, 꾸준히 계속 볼 거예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여하튼 엔딩까지 계속 지켜봐 주세요. 음, 그러니까 삼 부가 끝날 것이다. 근데 파이널 배틀이라고 해서 따로 뭔가 따로 떨어져서 또 한번 그려서 마무리를 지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으니까 찔러님의 전투묘사력이나 그리고 저번에 지아이에프 파일로 만들었던 기가스 합체짤 그런 게 아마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응? 어,
그걸 이제 컷으로 이제 더 세부적으로 묘사를 하면 더 멋있겠지? 하면서 부담을 주고, 그러니까 그러면서 부담을 주는 남만왕비둘기.
어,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
합체 컷이 그리기, 어, 합체 컷이 그리기 힘들거든.
이건 작업할 때 <laughs> 엄청 힘드실 거야.
<laughs> 계열받거든.
<laughs> 작업할 때 엄청 힘드실 거야, 내가.
<laughs> 그건 불가능해요. 아이, 아이, 안 보겠습니다.
<laughs>
안 보는 걸로. 네. <laughs> 채팅 안 보는. <laughs> 그런 건 허락하지 않는다. 자.
아, 아, 검, 검눈만이 그 낭아초님 캐릭터가요.
예.
여기 그 판마 이벤트 매치 보시면은 뽀로쌤이라 써있고 낭아초라 써있잖아요. 이 소주병이 낭아초님이십니다.
예. 예. 아, 정종이 낭아초였어?
네, 그렇죠.
아, 그렇네. 어쩐지 왜 아이디가 이름이 두 개가 써있지 이랬는데. 야, 심지어, 야, 와, 자코 몬스터가 들고 있는 술병이야?
낭아초님이랑 이제 뽀로님이 둘이서 이제 콜라보로 저렇게 그려달라고 했는데,
<laughs> 무기야, 무기.
<laughs> 근데 본인이 설정을 이렇게 잡았어.
와, 대박이네. <laughs> 뽀로로쌤 형한테 먹히고 싶다는 건가? 뭐지? <laughs> 왜 술 있는 거야?
<laughs> 아니, 말이 이상,
말이 조금 이상한데?
<laughs> 왜?
말이 이상한데?
아니, 뭐, 날 품어주세요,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저것도 저 더신님, 아, 진짜로?
아, 저거는 제가 굉장히 강조를 했어요.
신, 아, 요청이 와서.
왜냐면 재밌는 요소가 될 것 같아서.
어.
뽀로쌤님이 원래 그 뽀로로가 술 취해 있는 막 그런 모습을 조금 생각을 하셨는데 이 수-, 소주병을 딱 들고 있게 이렇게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렇죠, 예. 예.
원래는 낭아초가 아니라 낭아초 후레쉬로 해달라고 <laughs> 했어요.
주, 예. 나추르시.
낭아초님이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어, 그런 거구나.
굉장히 그 제-, 잘 그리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주화일체. 술이 낭님이 되고, 낭님이 술이 되는 경지. 음.
예, 그렇죠.
주낭일체. 그런 거구만.
예.
뭐, 여튼 뭐, 시그네처님은 어떤 거예요, 저 캐릭터? 라오스크인가?
예, 라오스크를 그려주셨고요.
어, 라오스크구나. 아니, 처음에 뭔가 되게 캐릭터 귀여운 거야.
음.
뭔가, 띨빵한 느낌이 들지 않아요? <laughs> 약간 캐릭터가,
<laughs> 아니, 시,
대놓고
라오스크가, 아니, 시그네처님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라오스크는 되게 진중한 캐릭터인데, 에이, 라오스크 화났다!
아니, 시계, 시계님 없다고.
뭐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이라서, 예.
아, 그렇죠. 조금 무서워, 무서운 느낌이 있죠. 그 일러스트 자체가.
예, 그렇죠. 예.
어두운.
안녕하세요. 피방 비용이 지갑에, 어, 그래요? 어떻게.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바로, 바로 방종해야지.
어?
아무튼 뭐, 군대 얘기하고 뭐 하고 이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네. 아, 진짜. 그럼 다 인터뷰한 건가, 지금?
아, 검은 눈의 마왕님 인터뷰 잠깐 하고요.
예. 그러니까, 검눈마님 오늘 상, 당첨되셨죠?
예, 당첨됐어요.
네, 다행이다. 기다린 보람이 있으시겠어. 검눈마님 채팅 보고 계세요?
계속 여기서 채팅하고 계셨어요.
아, 근데 방 말고 여기서 하고 계셨던 거 아니야?
아, 대, 그 대기실에서.
대기방? 아, 진짜 그럼 이 얘기 하나도 못 들었겠네?
아니, 지금 방송은 시청하고 계시는데 님이 로그인 신청을 잘 안 하세요.
아, 그래요? 아, 예, 채팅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로그인.
어, 그러면 이걸로.
그래가지고
자, 진행합시다. 신님 빨리.
예, 남님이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요? 왜요?
<laughs> 아니, 저는 남님이 진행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행...
왜요? 검눈의 망임이 귀찮아요? 귀찮아요? 귀찮은 거야? <laughs> 자기가 끌고 오고?
<laughs> 아니에요.
마무리를 해요. <laughs> 당신이 이기겠잖아. 빨리 마무리해.
아니, 아니, 남님이 이제 검눈님 진행하시면은 저희도 이제 인터뷰 안 했으니까 제가 이제 남마님을 인터뷰하려고.
<laughs> 예. 예. 아, 아, 그럼 더빙 해주시는 거예요, 검눈님? 내가 채팅으로 인터뷰해야지. <laughs> 자, 그러면, 자, 자, 인터뷰, 어, 갑니다. 자, 갑작스럽게 납치되셨는데, 처음 납치될 때 심정은 어땠나요? 예. 처음 납치될 때. 갑자기 전화 끊은 채로. <laughs> 오, 여섯 통인 것 같길래. <laughs> 아, 중간에, 아니, 의도적인 거 아니에요. 나 이거 진짜 잘 안 보인다, 이거 글씨가. 놀라서 확인하니까, 신님. <laughs> 와.
뭔가 기승전결이 있는 그런 <laughs> 이야기네요.
대타 부탁. 이게 무슨, 뭐라, 뭐라 해야 되지? 네 아이는 내가 데리고 있다. <laughs> 네 아이는 내가 데리고 있다.
아니야, 아니 그렇지 않아요.
복권도 해요.
<laughs>
<laughs> 돈을 내놔라. <laughs> 돈을 내놔라.
아, 이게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 이거 검눈님이랑 아까 그 김구이나님도 쇼핑을 했지만,
응, 응, 응. 순순히 대타를 허락한다면 유혈 사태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laughs> 내가 그래도, 예, 예,
왜요? 더신님이, 더신님이 그 이 대 이 해서
예.
네.
그 강제로 버그 걸리게 해가지고 나한테 복권 하나 당첨시켰는데 왜?
아, <laughs> 아니
아, 그렇구만.
어, 그것도 뭐 저런 거야 뭐 그냥 뭐 저런 거야 제 개인이 잘하면 복권을 안 할
강제로 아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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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래도 재물을 잘 받아서 값이 맞았기에 이렇게 왔음.
수도 있잖아요. 근데 나는 그냥 강제로 복권 투척하던데?
아유, 감사합니다.
오, 역시.
아마 그 아까 문화상품권 그거 당첨된 거 이야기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재물이 맛이 없었으면 오지 않았다. 그렇죠.
<laughs> 근데 검눈마님이 워낙 또 의리남이시라서
음, 그래도, 예. 그러니까 의뢰, 의뢰, 판마에 대한 의뢰, 더신에 대한 의뢰.
<laughs> 이야, 이야기하시는 게 약간 어르신 스타일이긴 한데 좀 열정도 많으시고 길드도 좀 많이 살리려고 요즘에 노력을 많이 하시고 계세요.
그렇죠. 어, 삐진 것 같은데? 처음부터 <laughs> 날라오셨다면 여러 가지로 더 재밌었을 텐데!
<laughs>
이 양반아, 바로, 바로 납치했어야지. 어?
아, 이게 이게 너무, 너무 넣어줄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검눈만이 보통 사람이 아니란 말이야.
처음에 이제 인원들 생각했을 때 세올님이나 수천사님이나 이렇게 자유 게시판이랑 뭐 큐앤에이 같은데 활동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아스트라바이님 같은 경우도 어, 게임 내로 내외적으로 많이 활동을 하시니까 그런 분들도 초대하고 싶었는데 일단 저는 그 유저분들한테 제일 그 어, 가장 가까이 있고 고생하신 분들이 누굴까 생각하다가 이제 비제이 분들이랑 그 다음에 이제 판마 작가분들을 초대하기로 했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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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쵸.
그런 면에서 이제 아쉽죠. 부르고 싶은 분들은 엄청 많은데 좀 한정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쵸, 그쵸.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그건 만들어가면 되는 거니까요.
그래, 예. 얼마 전에 봤더니 라덱 이것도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이집트 신. 이런 거 보면 더신님이 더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름 유희왕은 아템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집트 황제인데.
아, 근데 검은 눈의 마왕님의 그 이집트 덱을 제가 너무 잘 알아서.
<laughs> 하면 좋잖아. 예. 최소 이 방은 나오고 세 번째 핸드 잡혔을 때 방송에서 와 하는 어떤 반응을 기대했는데 여러 가지로 마음대로 안 된 듯. 그러니까 블랙홀이 탁탁 나오고 마지막에 딱 나와서 우와 막았다 이게 됐었어야 되는데 마지막에 한 장 잡혔어요. 어쨌든 못 이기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탁 틀어막으셔서. 예.
근데 너무 운영도 좋았고 주, 주사위도 또 큰 역할을 했죠.
예. 예. 어.
남님의 주사위가.
아, 끝났어요. 어, 여튼 뭐 여튼 그 어, 이벤트는 끝. 자, 아, 아 내일 아, 그 방송 중계에서 문상 아, 판마 충전? 판마 충전 이벤트가 있으니까 어, 그때 봐주세요. 자, 그리고 검눈마님, 검눈, 어, 검눈마님 나중에 함께 하면 또 특이한데 볼 수 있는 겁니까? 나 항상 검눈마님이 이제 제시해주는 덱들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컨셉이 진짜 아예 없는데 예능 덱은 수없이 많습니다.
재밌는 덱이 굉장히 많아요.
<laughs> 네, 네.
그때 크리스마스 이벤트도 같이 진행할 때 무슨 공룡 덱 이런 것도 들고 오시고.
어, 그렇죠.
<laughs>
아, 기억난다.
공룡 덱. 어.
공룡과 원신.
어, 그렇죠. 공룡. 그게 삼 레벨인데 공방체가 일삼일이야, 일삼일.
<laughs> 랩터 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 공룡 덱이면? 뭐 그런 거 나올 텐데.
어,
예.
랩터인데 그 공격력 일, 방어력 삼, 체력 일.
어. 음.
이런
네.
어, 그렇죠.
거.
야, 방어력이 삼이나 돼? 어우.
아니 이게 삼, 사 렙이었을걸?
어.
예, 사, 사 렙인가 삼 렙이었어요, 아마.
<laughs> 뭐지? 수풀코끼리인가?
일삼일이었어.
<laughs> 너 머리에서 공룡 덱 한번 <laughs> 더 보여줘야 되는데. 아, 그래요? 예능 한 판 할까?
덱이 많네요.
<laughs> 덱 뽑아요. <laughs> 막판 하지 뭐. 자, 나도, 나도 예능, 예능 덱 하나 해서.
아이고, 케이티님도 오셨네.
예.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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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요. 공룡 덱 보고 싶다. 아, 이거 너무 강deck이다. 약deck이 없어, 지금.
<laughs>
어, 서울시장 후보님 어서오세요. 어둠의 듀얼 고고. 삼렙임 랩터. 랩터 맞잖아, 봐봐. 나도 공룡 덱 꾸며볼까 했거든. 나랑 파장이 잘 맞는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나, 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로망이 있으니까.
그, 그런 약간 비주류에 대한 그런 게 있어.
그래서 그런 거 만들면, 그러니까 나는 요즘에는 좀 이제 현실과 타협한 비주류 덱을 좀 많이 꾸미는 편이긴 한데, 근데 이제 예전에는 좀 그 되게 말도 안 되는 덱 많이 꾸몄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해도 되겠죠 뭐.
뭐 그냥 어, 미네랄, 어, 클릭이 안 돼요.
아, 룰 어차피 그냥 갈
왜 이렇게 내가 마우스가 왜 이러냐? 애니멀.
아, 여, 여러분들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차피 또 번외니까.
어, 그래 그래.
내일 약속이 있을 것 같아서.
아, 맞아 맞아. 고생했어.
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어, 누구랑?
아, 네. 응?
누구랑?
누구랑? 여친이랑.
어, 아, 그래.
어, 빨리 가려고 그래.
꺼져버려.
어.
<laughs>
<laughs> 그러려고.
아, 나 순간 너무 진심 나왔네. 미안. 꺼져버려? <laughs> 꺼지렴?
아, 네, 그러면 여러분들 고생 많은, 예, 고생하시고, 예, 방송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럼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고생했어.
피곤하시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하. 자,
자, 이건 번외로 그러면 한번 가도록 하죠.
냉냉. 자, 신선, 아, 신선. <laughs> 신선덱.
이렇게 방송하면서 저희 마무리를 저희가 뭐 시간이 많이 되니까.
네, 이거 하면서 마지막 마, 마무리 할게요. 게임 마지막 보여드리고. 그렇죠, 더신님. 인터뷰 좀 해봅시다.
네네.
이걸 왜 기억한 거예요?
아, 기획이요?
네.
근데 기획 자체는 솔직히 의도가 별로 없어요.
네.
제 생각에는 그냥 판마 비제이분들을 최초에 그때 추석 때도 모셨잖아요.
네.
이렇게 같이 비제이 한다면은 판마 방송하시는 분, 아, 그, 그 시청자분들이 좀 늘어나지 않을까 이런 의도에서 기획을 했어요.
네.
최초에는.
음, 네.
제 방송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다른 분들 방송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또 후원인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조금 이 이벤트 매치나 아니면은 다 다른 방송 보면서 이제 판마 유저분들한테 도움도 드리고, 근데 신규 복귀 유저분들이 이 방송을 보고 재미를 느낄 수도 있으니까 예.
네. 그쵸.
그런 면에서 기획을 한 거지 뭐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아, 마지막 인터뷰 중.
예. 아, 폴로쌤님도 뭐 가능하시면 오시죠.
스카이프 지금 돼요?
<laughs> 예.
내가 일코는 <laughs> 칠성낭낭이 죽었어. 불가능해요. 아, 그러, 아, 그러면 채팅으로. 저 게임을 해야 하니 인터뷰 고! <laughs>
그래도 아까 그걸 좀 마무리하자면은 저는 그 남님 방송을 보고 복귀를 했다고 했잖아요.
예. 예, 그쵸, 그쵸. 아, 찌, 예.
그러니까 그 마인드랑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제가 방송을 보고 복귀한 것처럼 남이 좀 우리가 하는, 아, 그리고 내가 하는 방송 보고 복귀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에서 좀 듣는 거고, 그런 거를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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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다른 의도는 없고 좀 판마가 이대로 계속 오래 갔으면 좋겠, 좋겠다는 마음에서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쵸. 그쵸.
아, 아, 이, 어휴, 이벤트 참가를 못하게 돼서 진심으로 신님과 저희 팀원분들께 죄송합니다. 아, 근데 재밌는 장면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대타로 오셨던 분이 굉장히 또 잘, 잘들 해주셔서요.
아유, 괜찮아요. 아유.
어, 삼신할매 죽, 아, 진짜로? 아, 어떡하지? 죽이지 말았어야 되는데. <laughs> 괜찮아, 내가 죽인 거 아니야. 사슴에 치여 죽으셨어. <laughs>
프로쌤님 그 대, 대타로 김군인다님이 오셨어요.
응.
그래가지고 그 길드만님이 오셔가지고 해주셨으니까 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잠시만요.
어떻게 하지? 고민 좀 되는데.
어, 죄송합니다. 잠시 전화가 와가지고.
네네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어우씨, 왜 이렇게 느려? 어, 왜 이래? 어, 마우스가 안 움직여. 미쳤네.
<laughs>
어우. 어떻게 힘든, 아, 야, 왜 이러니? 아우. 됐다. 이렇게 하자. 심심해요? 왜 심심하세요?
<laughs> 판마하세요. 판마 재밌습니다.
판마하세요, 판마. 재밌습니다. 하다 보면 참, 어이구, 야, <laughs> 천연구렁이가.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놓고 떴어. 뭐 하는 거야, 천연구렁이. 아, 그래. <laughs> 신선보소, 암 걸리겠다. 돌진.
어, 그럼 저도 남님한테 조금 궁금한 거 여쭤봐도 돼요?
예, 말씀하세요. 언, 언제.
네, 어차피 인터뷰 그냥 편하게 하는 거니까.
예.
남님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어 그 뭐야 판마 유저분들한테 가장 유명한 분이시기도 하고 좀 방송 외적으로 좀 고생을 많이 하시잖아요.
예. 아, 찔러니 아니라서, 예. 예.
근데 그런 면에서 남님은 왜 그렇게까지 하시는지 저는 또
아, 왜 그렇게까지 하냐고요?
<laughs> 아, 이게 너무 고생 많이 하신 것 같아서 저도 항상 죄송하고.
예상 못했던 질문이 나왔는데. 근데 이게 뭐 그렇게까지 한다라기보다는 이게 처음에 판마 시작한 게 그래요. 그냥 친구가 추천을 해줘서 했는데 어, 친구의 프리 덱보다 내 새로 받은 점핑 덱이 세네?
예.
해서 그냥 했는데 레벨이 낮은 사람도 이길 수 있는 게임이라고 착각을 했죠. <laughs> 처음에 착각하고 했는데 너무 카드가 되게 많고 여러 가지 종류도 되고 상상할 수 있는 범위가 많아서 재밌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서 하게 됐는데 이게 인터넷 방송이 있대요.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아프리카 방송 이런 거 안 봤거든요, 전혀. 안 봤는데.
예.